중요한 것, 더 중요한 것, 가장 중요한 것. 서울의 경리단길이라는 유명한 걷기 좋은 길이 있습니다. 많은 젊은이들이 찾고 그 거리만 가진 특색을 갖추면서 아기자기하고 재미난 것들이 많이 들어서서 한때는 인기 있는 명소로 자리 잡은 길입니다. 그 거리에서 시작한 프랜차이즈 업종도 생겨났고요. 그 거리의 이름을 따서 다른 지역에서 길을 형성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서 망원동에는 망리단길, 경주에도 경주경리단길 뭐 이런 게 막 생겨나는데, 이런 식으로 무슨 무슨 땡땡 리단길 이런 식으로 길 이름이 패러디가 될 정도로 그 경리단길의 파급력은 엄청났습니다. 당연히 그 동네는 활성화가 되었고요. 그 길가의 건물주들은 좋았습니다. 장사가 잘 되고 거리에 활기를 띠고 그러니까 좋죠. 그런데 어느 순간부턴가 임대료를 두 배, 세 배로 올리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못 버티는 가게가 생겨납니다. 그 비싼 자리가 되어 있고 그 자리에 결국에 규모가 큰 기존의 프랜차이즈 업종, 우리가 흔히 많이 보는 업종이 들어서게 되고, 그런 식으로 바뀌면서 점점 그 거리만의 색깔을 조금씩 잃어버리기 시작했습니다. 예전에는 그 거리만의 특징이 있었다면 점점 다른 데 있는 길과 별반 다를 바가 없는 동네가 점점 되어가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이제는 몇 안 되는 잘 되는 집만 남아있고 예전의 활기마저 다 잃어버린 그런 평범한 동네가 되어버렸습니다. 높은 임대료를 지불할 수는 없었지만 영세적인 이 아기자기한 특색 있는 가게들이 그 거리를 사실 살리고 있었거든요. 그 거리를 살리는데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 은혜를 깨닫지 못하고 단지 임대료를 많이 내지 못한다는 이유로 쫓아낸 거예요. 그리고서는 그 거리가 전체적으로 다 망한 사례가 되었습니다. 조금 전에 예수님께서도 그런 일을 당했습니다. 거라사 지역에서 예수님은 핍박을 당하셨어요. 귀신을 쫓아내셨는데, 귀신 좀 쫓아냈을 뿐인데 그 귀신을 쫓아내준 은혜가 소중한 것은 모르고 그 은혜가 귀하다는 거 전혀 깨닫지 못하고 그저 돼지, 돼지떼 이천 마리가 바다로 들어가서 몰사당했는데 그 돼지에 대한 손실만 생각하면서 그곳 주민들이 예수님을 당장 떠나라고 합니다. 귀신 쫓아내준 거 그게 중요한 건데 그거 생각하지 않고 그냥 경제적인 타격을 입었다 이거예요. 예수님을 떠나라고 하고, 그래서 예수님도 발에 먼지를 떨어내고 다시 배 타고 이쪽 동네로 오셨어요. 다시 원래 계시던 이쪽으로 오셨는데 이쪽에 오니까 사람들의 반응이 아주 대조적입니다. 기다렸다는 듯이 큰 무리가 예수님께로 모여들어요. 그리고 이제 앞으로 일어나는 일이 혈루증 여인이 치유받는 사건도 일어나고 그 앞뒤로 회당장 야이로와 관련된 기적의 이야기, 달리다굼으로 소녀를, 죽은 소녀를 살려내시는 이야기가 이제 전개가 되는데, 바로 앞부분에서 예수님께서 배척당하신 것과 이쪽 동네에서 예수님께서 환영받는 것은 참 이렇게 비교가 됩니다. 건너편에서는 사람들이 예수님의 중요성을 전혀 모르고 있었던 반면 이쪽에서는 예수님을 중요하게 여기고 있어요. 이쪽 사람들의 반응을 보면 예수님의 중요성이 딱 나타납니다. 그것도 삼 단계로 나타나요. 예수님을 통해서 얻을 중요한 것, 그리고 더 중요한 것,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이 다 나타납니다. 오늘 이쪽 동네 사람들의 태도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중요하다는 것이 제시가 되는데요. 제가 영어를 배울 때 외웠던 것들을 생각해 보면 많은 부분이 삼박자로 되어 있어요. 일 인칭, 이 인칭, 삼 인칭, 주격, 소유격, 목적격, 현재형, 과거형, 과거분사 막 이런 걸 외웠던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들도 기억이 새록새록 나실지 모르지만 이렇게 세 가지를 항상 많이 외웠던 기억이 나는데요. 그런 것들 중에 오늘 제목처럼 형용사, 비교급, 최상급 이런 것들도 있었어요. 오늘 말씀 제목도 형용사, 비교급, 최상급으로 되어 있습니다. 중요하다, 더 중요하다, 가장 중요하다. 딱 오늘 성경 본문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이십삼 절이 딱 거기에 딱 매치가 됩니다. 그래서 그걸 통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에게 예수님이 참 중요하거든요. 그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중요한 것을 얻을 수 있는데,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중요한 것은 우리 삶의 문제 해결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삶의 문제 해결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예수님 그 자체, 예수님 그 자체가 더 중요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통해 얻을 수 있는 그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우리의 영혼 구원입니다. 이 시간 이런 말씀을 나눌 것인데요. 이런 말씀을 통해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통해 모든 은혜를 중요한 것부터 가장 중요한 것까지 전부 다 풍성히 받아들이는 주님의 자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예수님을 통한 문제 해결이 중요합니다. 예수님을 통한 삶의 문제 해결이 중요해요. 오늘 본문 이십일 절 말씀에 예수께서 배를 타시고 다시 맞은편으로 건너가시니 큰 무리가 그에게로 모이거늘 이에 바닷가에 계시더니, 큰 무리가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왜 따랐냐면 예수님의 능력을 알기 때문이에요. 소문이 쫙 퍼졌거든요. 예수님이 병도 고쳐주시고 기적도 일으켜주시고 소문이 자자했습니다. 그래서 전에도 많은 무리가 나와서 진작부터도 예수님을 만지기라도 하려고 막 서로 앞다퉈서 예수님한테 오고 막 아우성거리고 그랬는데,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 자리를 피하셨거든요. 너무 혼란스러우니까. 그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거의 도망가다시피 가셔서 그런지 이번에는 그래도 좀 질서를 지켜가면서 모여든 것 같아요. 큰 혼란 없이 이렇게 질서 있게 모여드는 장면이 상상이 됩니다. 예수님도 별다른 조치를 취하시지는 않습니다. 예수님의 병고침의 능력을 바라보고 낫기를 원해서 예수님한테 모여든 사람도 있었을 것이고, 또 예수님께서 병을 고치시는 장면을 보고 싶어서, 구경 좀 하고 싶어서 그 장면을 보면 또 믿음을 좀 더 가질 수 있을까 하여 모여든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또 예수님께서 워낙 잘 가르치시니까, 말씀을 잘 하시니까 뭔가 좀 배움을 얻으려고 모여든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일단 귀신을 쫓아내시니까 예수님 가까이 하면 그 귀신 쫓아내는 능력 또 어떻게 나에게도 좀 생기지 않을까, 그 능력이 자신에게도 입혀지리라 기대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삶의 문제, 그런 삶의 문제 해결을 두고 거기에 소망을 갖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능력을 따라서 모여들었다는 사실이에요. 여튼 이렇게 예수님의 능력을 따르는 것은 중요합니다. 좋은 현상이에요. 우리도 주님의 능력을 사모하면서 늘 예수님을 모시기를 바랍니다.
이 사람들은 <clears throat> 예수님을 믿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을 믿으니까 몰려들고 따라온 거예요. 그리고 자존심도 내려놓고 또 시간과 노력을 투자하면서까지 예수님을 지금 따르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아마 많은 사람들이 또 고침을 받았을 것이고요. 그 중에 혈루증에 걸린 여인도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예수님을 믿고 몰려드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세상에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도 있어요. 관심 없고 모여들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심지어 예수님의 기적적인 능력을 목격하고도 필요 없다고 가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방금 전 거라사 지역에서 그래서 쫓겨나신 것이거든요. 그들은 예수님을 믿고 싶지가 않았어요. 그저 자신이 가진 재산만 의지하면서 자신의 힘과 능력으로 살아갈 생각뿐입니다. 그러나 자신의 힘과 능력만 가지고는 안 된다는 걸 알아야 하거든요. 진짜 능력은 예수님께만 있다는 것을 우리가 늘 깨닫고 예수님의 능력을 바라보고 항상 주님께로 모여드시기를 바랍니다. 경리단길 사람들도 조그만 가게는 필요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저 임대료 많이 내는 큰 가게만 의지하면 잘 먹고 잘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건 근시안적인 처사였다는 사실이에요. 사실은 이 조그맣고 그 특색 있는 가게들이 크게 보면 그런 가게들이 그 거리를 살리고 있었는데 그 가게들의 진짜 능력을 깨닫지 못하고 그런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확 눈에 띄지는 않지만 진짜 능력이 있으신 예수님을 우리는 제대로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제대로 깨달아야 합니다. 그 예수님의 능력을 깨닫고 그 능력을 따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기독교를 안 좋게 보는 시선 중에 기복신앙이라고 하면서 부정적으로 깎아내리려는 시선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능력만 바라보는 것은 별로 안 좋아하는 그런 시선인데요. 자꾸만 복, 복 하면서 하나님 통해 복 받으라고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 시선에는, 그걸 부정적으로 보는 시선에는 복은 내 스스로 쟁취하는 것이지 하는 교만한 마음이 깔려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뭘 하나님한테 복을 원하냐고 그렇게 생각하면서 깎아내리는데요. 교만한 마음이에요. 우리끼리 하늘에 탑을 쌓아서 닿으면 되지 하는 그런 바벨탑 같은 교만한 마음입니다. 그런데 이 세상이 내가 계산한 대로 다 됩니까?
내가 계산한 대로 탑을 쌓아서 하늘에 닿을 수 있어요? 그렇지 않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작년에만 해도 연초에 계획했던 일들 그대로 이루어졌나요? 아마 계획에 빗나가는 일이 수도 없이 많았을 겁니다. 그 중에 운 좋게 잘 된 일이 있는 것도 있는가 하면 예상치 못한 변수 때문에 꼬이는 일도 많았을 것입니다. 이렇게 내 생각대로 안 되는 일이 많은데요. 그건 내 능력과 내 재산으로, 돈으로도 컨트롤이 안 되는 그런 일들이 많았을 거예요. 한마디로 운이 좋았던 순간도 있었고 운이 나빴던 순간도 많이 있었을 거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 운의 존재를 인정하는 많은 사람들이 운세도 보고 점도 쳐보고 이신 저신을 믿어보고 그러고 있지 않습니까? 그 운을 좌지우지하는 컨트롤 타워가 어딘가 있겠거니 하고 운도 쳐보고 운세도 보고 막 그러는 겁니다. 그런데 그 컨트롤 타워는 바로 하늘에 있습니다. 내 재산, 내 힘, 내 능력을 능가하는 전능하신 하나님이 분명히 계시며 우리는 그 주님께 소망을 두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바라기는 내 능력보다 주님께 소망을 두고 세상 다른 우상보다 주님께 믿음을 두어 주님 주시는 문제 해결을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 주님의 능력을 알고 모여든 이 지역 사람들처럼 우리도 주님께로 모여들고 주님께서 고쳐주시는 치유의 은혜, 주님께서 주, 고쳐주시는 삶의 문제 해결의 은혜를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해결해 주시는 사업상의, 직장상의 문제, 인간관계 문제, 가정 문제 다 해결 받으시기 바랍니다. 주님께 기도하여 응답받는 복된 한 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을 통한 문제 해결이 중요합니다. 다음으로 예수님과의 관계가 더 중요합니다. 예수님과의 관계가 더 중요해요. 오늘 이십이 절 말씀에 회당장 중에 하나인 야이로라 하는 이가 와서 예수를 보고 발 아래 엎드려. 야이로라는 사람이 예수님께 나와 엎드렸습니다. 그냥 다른 사람처럼 주변에 와서 쓱 함께 걸어가고 그런 것과는 조금 다른 태도를 보였어요. 보통 사람들과는 달리 지금 예수님과 관계를 맺기 시작한 거예요. 예수님, 저 여기 있습니다 하고 자기 자신을 표현하였습니다.
지금 회당장이라는 지위까지 내려놓고 예수님을 만나고 있는 장면입니다. 당시 회당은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주로 사용하던 공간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예수님을 싫어하는 유대인들이 많았거든요. 그 예수님 싫어하는 적대 세력들과 밀접한 관계가 있는 상태였을 겁니다. 회당장도 그 예수님의 적대 세력과 관계가 있는 상태였어요. 그런 상태에서 그 예수님을 만난다는 것은 사회적으로 어느 정도 손해를 감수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회당장이 예수님과 관계를 맺는다? 사회적인 손해를 감수하는 상황이에요. 게다가 회당장이면 신분도 어느 정도 높은 신분일 텐데 지금 예수님 앞에 보여드린 태도가 넙죽 엎드렸습니다. 예수님의 진정한 권위를 인정하면서 예수님을 영접하고 있는 것입니다. 겸손히 예수님과 관계를 맺기 시작한 거예요. 그렇게 예수님과 진정한 관계를 맺게 되었고 예수님을 집으로까지 초대하게 되었으며 죽었던 딸이 살아나는 은혜까지 맛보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예수님께서 해주시는 문제 해결도 사실 중요하지만 예수님은 그 자체와의 사랑 관계가 더 중요하다는 사실이에요. 왜냐하면 우리의 창조 목적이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사랑 관계를 나누고 예수님을 통하여 하늘 아버지에게도 영광을 돌리는 주님의 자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죄인과 세리들과 관계를 맺으셨고요. 우물가에서는 이방인이면서 여인이라고 멸시받던 사마리아 여인과도 대화하시면서 관계를 맺으셨습니다. 제자들의 발도 씻기시면서 섬김의 도를 전하실 정도로 관계의 중요성에 대해 강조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와도 관계를 맺으시기를 원하세요. 그 예수님과 그 주님과 항상 관계를 맺으시기 바랍니다. 사실 거라사인의 지방에서 귀신을 한번 쫓아내 주셨지만 사람들이 만약에 예수님과 지속적으로 관계를 가졌다면 계속 지속적으로 귀신을 계속 내쫓아 주셨을 겁니다. 아니, 귀신이 접근하지도 못하는 동네가 되었을 거예요. 그야말로 복받는 지역이 되었을 텐데 예수님과 관계를 맺지 않으니까 아마도 다시 귀신 들린 지역이 되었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수님 떠나시니까 다시 귀신이 그 동네로 또 가게 되죠.
참 안타까운 상황이었어요. 계속 관계를 맺었어야 했었는데 예수님을 쫓아내면 별로 좋은 게 아닙니다. 우리도 늘 주님과 관계를 맺어야 해요. 한 번 관계 맺고 끝이 아니라 예배 한 번 드리고 평생 예수님 생각 안 하면서 사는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관계를 맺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사실 우리는 다 주님을 찬양하기 위해 태어났어요. 하나님께서 만물을 지으신 것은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기 위해서, 영광 받으시고 권능을 베푸시기 위해서라는 얘기입니다. 즉 우리가 주님을 찬양하는 것이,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우리의 창조 목적이에요. 주님과 관계를 맺는 것이 그 자체만으로도 이렇게 궁극적으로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지 않으면 그 자리에 악한 영이 틈타기 마련입니다. 그러므로 늘 주님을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목적대로, 그리고 악한 영이 틈타지 않기 위해서 늘 주님과 관계를 맺으시기 바랍니다. 늘 주님께 쉬지 않고 기도하면서 응답받으면서 주님과 관계를 다지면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명절이 다가오는데 많은 분들이 가족을 만나고 친구들도 오랜만에 만나면서 시간을 보낼 것입니다. 특히 가족이라면 관계가 이루어져야 진정한 가족이라고 할 수 있을 거예요. 여러 가지 사정에 의해서 떨어져 사는 경우가 많은데, 떨어져 사는 가족들 좀 만나라고 이렇게 며칠씩 휴일로 정해져 있지 않습니까? 가족끼리 만나라고 그렇게 연휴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부모님들은 자식들이 연락을 자주 하기를 원할 거예요. 그게 뭐 부모님이 필요해서 연락하는 것이건 아니면 순수한 안부 전화이건 간에 부모라면 자식과의 관계가 무조건 다 좋을 것입니다. 어떤 목적에서건 연락하는 게 좋고 만나면 더 좋고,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영적인 부모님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와의 관계를 좋아하실 줄로 믿습니다. 늘 주님께 물어보고 어려운 일이 있으면 주님께 호소하고 간구하고 도와달라고 하고, 심지어 기도 제목이 없을지라도 뭐라도 주님 앞에 기도하는 생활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다 보면 기도할 게 생길 거예요. 사실 기도할 거리는 조금만 생각하면 기도 제목이 널려 있습니다. 그거 우리 주님께 기도하세요.
기도하는 게 중요합니다. 관계 맺는 게 중요해요. 문제 있을 때 세상만 의지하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께 먼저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살면서 문제가 많잖아요. 문제 있으면 항상 자동적으로 주님 먼저 찾으면 그게 하나님과 관계를 맺는 것입니다. 기쁘고 좋은 일이 있을 때에도 하나님 먼저 생각하고 감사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주님께 기도드리고 또 응답받는 주님과의 관계가 항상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과의 관계가 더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을 통한 구원이 가장 중요합니다. <clears throat> 예수님을 통한 구원이 가장 중요하다는 사실이에요. 오늘 본문 이십삼 절 말씀에 간곡히 구하여 이르되 내 어린 딸이 죽게 되었사오니 오셔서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그로 구원을 받아 살게 하소서 하거늘. 그로 구원을 받아 살게 하소서. 야이로는 구원을 간구하였습니다. 이 말이 육체의 회복을 의미하는 일이겠지만 표현 참 잘한 것 같아요. 구원이라고 표현을 해서 이 영혼 구원 그리고 육적인 회복, 이 중의적인 표현이 자동적으로 되어 있는데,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육체의 구원뿐만 아니라 영혼 구원까지 이루시는 분입니다. 결국 예수님을 통해 구원을 얻고자 한 그 소망대로 야이로의 딸은 죽었다가도 살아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통해 가장 드라마틱한 효과, 즉 살아난 일이 발생한 것인데, 이게 사실 예수님을 통해 얻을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죽었다가 살아나는 것, 특히 죽었던 영혼이 다시 살아나는 것, 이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이렇게 예수님을 통한 구원이 가장 중요합니다. 특히 우리의 영혼 구원이 가장 중요하다는 사실이에요. 영혼 구원에 이어서 거기에 부속적으로 또 우리의 육신도 살아난다고 하였죠. 예수님을 통한 이 영혼 구원, 가장 중요한 그 은혜 반드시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것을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 가장 중요한 영혼 구원 반드시 잘 받아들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보통 기적은 그냥 비교적 쉽게 베푸셨어요. 쉬운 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비교적 쉽게 베푸셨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오병이어 기적이나 나사로를 살리는 기적처럼 조금 더 큰 기적을 일으키실 때에는 그에 앞서서 우리 하나님께 기도를 좀 하셨던 기록이 있습니다. 기도를 하시고 하늘에 축사하시고 그리고서는 기적을 베푸셨죠. 아무래도 규모가 좀 있는 기적이니까 기도도 그만큼 필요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기도를 아주 오랫동안 하신 적이 있는데 성경의 기록상으로 봤을 때 예수님께서 아주 오랜 기도를 하신 게 언제냐? 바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날 밤 기도를 아주 오래 하셨어요. 십자가 사역을 앞두고 엄청난 기도를 하신 것입니다. 왜요? 그만큼 큰 일이고 그만큼 중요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가장 중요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 가장 중요한 일을 십자가를 통한 우리의 영혼을 살리시는 일이 가장 중요한 일이라는 거 기억하시고 그 은혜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건너편 동네에서 귀신을 쫓아내 주신 것들, 그것도 중요하지만 사실 그들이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을 얻었어야 했습니다. 그게 가장 중요했거든요. 그런데 아쉽게도 그들은 구원의 통로이신 예수님을 발견하지 못했어요. 예수님을 통한 문제 해결도 중요하지만, 그리고 제자들의 발을 씻기심으로 관계를 맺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래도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우리 인류의 영혼 구원이거든요. 그게 하나님의 중점 사업이고요. 그래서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주셨고, 그래서 한 영혼 한 영혼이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게 하나님 앞에는 큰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그 무엇보다 영혼 구원이 가장 중요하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런지 바로 뒤에 나오는 혈루증에 걸렸다가 회복된 여인에게도 다시 한번 구원을 선포하십니다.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라고 구원을 언급하시면서 선포하세요. 그게 가장 중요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병에서 낫는 것 외에 구원을 또 선포하셨어요. 우리도 예수님을 믿음으로 얻는 구원의 은혜에 확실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영혼 구원이에요. 우리가 교회 다니는 이유는 쉽게 말해 우리가 죽어서 천국 가기 위해 그래서 가는 거입니다. 어떤 사람은 그걸 너무 속 보이는 짓이라고 여기는 사람도 있는데, 속 보이지 않는 거룩한 척 하는 게 종교가 아니에요. 영혼 구원은 현실입니다. 현실이자 실제 당면한 문제입니다. 이 땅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살아계시고, 그 분명히 살아계신 하나님과 예수님에 대한 말씀에 일관적으로 구원의 진리가 들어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가장 중요한 사실 앞에서 체면이나 자존심이 뭐가 중요합니까? 주님께서 뻗어주시는 손 잡고 한번 떠나면 영원히 떠나버리는 그 구원 열차 놓치지 말고 그곳에 함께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것은 많아요. 이 세상에서 문제 해결도 얻을 수 있고요. 복 받는 거, 그거 중요합니다. 그리고 주님과 관계 맺으면서 신앙생활 하는 거, 그것도 더 중요합니다. 찬양과 기도의 즐거움과 감동 다 중요하고 좋습니다. 그런데 궁극적으로 얻어야 하는 것은 영혼구원이라는 사실. 설령 방금 얘기한 것들, 문제 해결이나 복이나 기쁨 같은 것을 얻지 못하였다 하더라도 영혼 구원만은 우리가 끊임없이 소망하여야 할 것입니다. 바라기는 주님께서 주시는 가장 좋은 것만은 우리가 은혜로 받아들임으로써 영원히 주님과 동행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중요한 것, 더 중요한 것, 가장 중요한 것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눴습니다. 예수님을 통한 문제 해결이 중요합니다. 주님의 능력으로 문제 해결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과의 관계가 더 중요합니다. 주님과의 사랑 관계에 초점을 맞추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통한 구원이 가장 중요합니다. 주님을 통한 영혼 구원에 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